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끊임없이 갈망합니다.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높은 곳에 오르고 싶고, 지금보다 나은 삶을 꿈꿉니다. 하지만 그 끝없는 욕망이 우리를 어디로 이끄는지 아십니까? 불안, 갈등, 그리고 끝없는 괴로움 속으로 우리는 언제나 조금만 더를 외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욕심에서 비롯된다. 이 말을 곰곰이 되새겨 보십시오. 욕망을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오롯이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진정한 평화와 행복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고 얼굴에는 깊은 고민이 서려 있었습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지고 온 듯 그는 천천히 부처님 앞에 앉았습니다. 부처님, 제 마음은 늘 혼란스럽고 불안합니다. 우울한 감정을 떨쳐내려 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말을 잇는 것조차 힘겨운 듯 했습니다. 왜 이렇게 괴롭고 왜 제 마음은 평화롭지 않은 걸까요? 제자의 질문이 허공에 울려 퍼졌습니다. 고요한 침묵 속에서 부처님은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깊은 눈빛 속에는 따뜻한 연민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고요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잠시 후 부처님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괴로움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제자는 깜짝 놀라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을 괴롭게 하는 것이 세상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진정한 원인은 밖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다. 그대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끝없는 욕망이야말로 괴로움의 근원이다. 제자는 숨을 삼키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힘들게 한 것은 세상 탓, 환경 탓, 남 탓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지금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 그 모든 고통이 내 안에서 시작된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제 마음속에는 끊임없이 원하는 것들이 가득합니다. 정말로 욕망을 내려놓는 것이 가능할까요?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욕망은 끝이 없다. 우리는 더 많이 가지기를, 더 높이 오르기를, 더 나은 삶을 원하지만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해도 또 다른 욕망이 우리를 찾아온다. 욕망은 목마름과 같아서 아무리 마셔도 갈증은 사라지지 않는다. 제자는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과연 그랬습니다. 무언가를 얻으면 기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곧 또 다른 부족함이 밀려왔고 다시 새로운 것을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욕망이 다시 불안을 낳고 괴로움을 키웠습니다. 그는 간절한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욕망에서 벗어나 평화를 찾는 길은 무엇인가요? 부처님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뜨며 말씀하셨습니다. 비교를 멈춰라. 그대가 괴로운 것은 자신을 남과 비교하기 때문이다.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더 나은 것을 원하며 끊임없이 스스로를 채찍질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정한 평온은 남과의 경쟁 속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평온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남과 비교하지 마라. 지금 이 순간 그대가 그대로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제자는 그 자리에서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뚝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평생 움켜쥐고 있던 갈증과 욕망이 서서히 희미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는 처음으로 마음 한구석에 자리한 고요한 평화를 느꼈습니다. 제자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묶여있던 매듭이 풀리는 듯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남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었구나. 욕망은 끝이 없었습니다. 더 많이, 더 높이, 더 나아지기를 원할수록 마음은 더욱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말씀처럼 비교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평화를 찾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추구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다. 제자는 눈을 깜빡이며 부처님의 말씀을 깊이 새겼습니다. 욕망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원하는 것에 집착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 한마디가 제자의 가슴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우리는 늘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사실 이미 우리는 충분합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내가 원한다는 마음을 떠나보낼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외부의 조건이 그대를 흔들리게 할 때 그대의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것은 오직 그대 자신뿐이다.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마음속에 작은 평온이 깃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 답은 밖이 아니라 내 안에 있었어. 우리는 더 많이 가지려 애쓰지만 정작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감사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감사하는 순간 더 이상 불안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평화를 얻게 됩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며 제자는 고개를 숙여 합장했습니다. 스승님, 감사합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제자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대의 평화는 이미 그대 안에 있다. 많은 이들은 괴로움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습니다. 환경이 나빠서, 사람이 나빠서, 세상이 힘들어서. 그러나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괴로움은 밖이 아니라 오직 그대의 마음속에서 비롯된 것이다. 제자는 숨을 삼키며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겼습니다. 괴로움이 제 마음속에서 비롯되었다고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끝없이 채워지지 않는 욕망이 자리 잡고 있다. 그리고 그 욕망이 괴로움의 근원이 된다. 제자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동안 그는 세상의 문제들이 자신을 괴롭힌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깨달았습니다. 그 모든 괴로움은 결국 내 안에서 시작된 것이었음을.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이 괴로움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 마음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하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불안합니다. 정말로 욕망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그대를 끝없이 붙잡고 끌어당긴다. 그것이 바로 괴로움의 씨앗이다. 우리는 항상 더 나아지기를, 더 가지기를 원하지만 욕망이 채워지면 또 다른 욕망이 나타난다. 욕망이란 끝이 없는 길이다. 제자는 가만히 손을 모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추구했던 것들이 떠올랐습니다. 무언가를 이루었을 때의 기쁨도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이 오래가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곧 또 다른 욕망이 밀려왔고 다시 갈망하고 다시 불안해졌습니다. 부처님, 결국 욕망이 계속되는 한 괴로움도 끝나지 않는다는 말씀이신가요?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잠시 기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는다. 새로운 욕망이 생기고 그 욕망이 다시 그대를 괴롭게 만들 것이다. 제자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괴로움의 근원은 바깥이 아니라 자신의 끝없는 갈망 속에 있었다는 것을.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으며 깊은 깨달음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겪어온 괴로움, 끝없이 채워지지 않는 갈망, 그 모든 것이 결국 욕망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간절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욕망에서 벗어나는 길은 무엇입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끝없는 갈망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제자의 물음에 잠시 침묵하셨습니다. 고요 속에서 바람이 스쳤고 제자의 가슴 속에도 잔잔한 파문이 일렁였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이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 제자야, 내면의 평화는 남과의 비교에서 오지 않는다. 제자는 순간 숨을 멈춘 듯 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마치 깊은 연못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그의 마음속으로 조용히 가라앉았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살아간다. 남보다 더 잘나야 한다고, 더 가져야 한다고, 더 높은 곳에 올라야 한다고 믿는다. 하지만 그 비교 속에서 우리는 만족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끝없는 부족함을 느끼며 욕망을 키울 뿐이다. 제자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동안 그는 항상 남과 비교하며 살아왔습니다. 남들보다 뒤처질까 불안했고 더 많이 가져야 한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채찍질했습니다. 그런데 그 끝에는 평화가 없었습니다. 오직 불안과 괴로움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평온은 남과의 경쟁 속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평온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그대가 스스로를 사랑할 때 더 이상 다른 이와 비교할 필요가 없어진다. 내가 부족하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게 된다. 부처님의 말씀에 제자의 눈이 서서히 뜨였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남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싸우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스스로를 몰아붙이며 만족하지 못하며 더 나은 자신이 되어야 한다는 강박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평화는 그 싸움을 멈추는 순간 찾아온다는 것을. 제자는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을 감자 마음속 어딘가에서 잔잔한 고요가 퍼져나갔습니다. 비로소 그는 깨달았습니다. 비교를 멈출 때 욕망도 사라진다는 것을, 자신을 받아들일 때 평화가 찾아온다는 것을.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끊임없이 갈망합니다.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높은 곳에 오르고 싶고, 지금보다 나은 삶을 꿈꿉니다. 하지만 그 끝없는 욕망이 우리를 어디로 이끄는지 아십니까? 불안, 갈등, 그리고 끝없는 괴로움 속으로 우리는 언제나 조금만 더를 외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욕심에서 비롯된다. 이 말을 곰곰이 되새겨 보십시오. 욕망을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오롯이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진정한 평화와 행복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고 얼굴에는 깊은 고민이 서려 있었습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지고 온 듯 그는 천천히 부처님 앞에 앉았습니다. 부처님, 제 마음은 늘 혼란스럽고 불안합니다. 우울한 감정을 떨쳐내려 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말을 잇는 것조차 힘겨운 듯 했습니다. 왜 이렇게 괴롭고 왜 제 마음은 평화롭지 않은 걸까요? 제자의 질문이 허공에 울려 퍼졌습니다. 고요한 침묵 속에서 부처님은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깊은 눈빛 속에는 따뜻한 연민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고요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잠시 후 부처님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괴로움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제자는 깜짝 놀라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을 괴롭게 하는 것이 세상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진정한 원인은 밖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다. 그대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끝없는 욕망이야말로 괴로움의 근원이다. 제자는 숨을 삼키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힘들게 한 것은 세상 탓, 환경 탓, 남 탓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지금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 그 모든 고통이 내 안에서 시작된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제 마음속에는 끊임없이 원하는 것들이 가득합니다. 정말로 욕망을 내려놓는 것이 가능할까요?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욕망은 끝이 없다. 우리는 더 많이 가지기를, 더 높이 오르기를, 더 나은 삶을 원하지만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해도 또 다른 욕망이 우리를 찾아온다. 욕망은 목마름과 같아서 아무리 마셔도 갈증은 사라지지 않는다. 제자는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과연 그랬습니다. 무언가를 얻으면 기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곧 또 다른 부족함이 밀려왔고 다시 새로운 것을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욕망이 다시 불안을 낳고 괴로움을 키웠습니다. 그는 간절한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욕망에서 벗어나 평화를 찾는 길은 무엇인가요? 부처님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뜨며 말씀하셨습니다. 비교를 멈춰라. 그대가 괴로운 것은 자신을 남과 비교하기 때문이다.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더 나은 것을 원하며 끊임없이 스스로를 채찍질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정한 평온은 남과의 경쟁 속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평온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남과 비교하지 마라. 지금 이 순간 그대가 그대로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제자는 그 자리에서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뚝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평생 움켜쥐고 있던 갈증과 욕망이 서서히 희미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는 처음으로 마음 한구석에 자리한 고요한 평화를 느꼈습니다. 제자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묶여있던 매듭이 풀리는 듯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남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었구나. 욕망은 끝이 없었습니다. 더 많이, 더 높이, 더 나아지기를 원할수록 마음은 더욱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말씀처럼 비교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평화를 찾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추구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다. 제자는 눈을 깜빡이며 부처님의 말씀을 깊이 새겼습니다. 욕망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원하는 것에 집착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 한마디가 제자의 가슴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우리는 늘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사실 이미 우리는 충분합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내가 원한다는 마음을 떠나보낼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외부의 조건이 그대를 흔들리게 할 때 그대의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것은 오직 그대 자신뿐이다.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마음속에 작은 평온이 깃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 답은 밖이 아니라 내 안에 있었어. 우리는 더 많이 가지려 애쓰지만 정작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감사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감사하는 순간 더 이상 불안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평화를 얻게 됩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며 제자는 고개를 숙여 합장했습니다. 스승님, 감사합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제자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대의 평화는 이미 그대 안에 있다. 많은 이들은 괴로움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습니다. 환경이 나빠서, 사람이 나빠서, 세상이 힘들어서. 그러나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괴로움은 밖이 아니라 오직 그대의 마음속에서 비롯된 것이다. 제자는 숨을 삼키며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겼습니다. 괴로움이 제 마음속에서 비롯되었다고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끝없이 채워지지 않는 욕망이 자리 잡고 있다. 그리고 그 욕망이 괴로움의 근원이 된다. 제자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동안 그는 세상의 문제들이 자신을 괴롭힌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깨달았습니다. 그 모든 괴로움은 결국 내 안에서 시작된 것이었음을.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이 괴로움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 마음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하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불안합니다. 정말로 욕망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그대를 끝없이 붙잡고 끌어당긴다. 그것이 바로 괴로움의 씨앗이다. 우리는 항상 더 나아지기를, 더 가지기를 원하지만 욕망이 채워지면 또 다른 욕망이 나타난다. 욕망이란 끝이 없는 길이다. 제자는 가만히 손을 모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추구했던 것들이 떠올랐습니다. 무언가를 이루었을 때의 기쁨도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이 오래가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곧 또 다른 욕망이 밀려왔고 다시 갈망하고 다시 불안해졌습니다. 부처님, 결국 욕망이 계속되는 한 괴로움도 끝나지 않는다는 말씀이신가요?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잠시 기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는다. 새로운 욕망이 생기고 그 욕망이 다시 그대를 괴롭게 만들 것이다. 제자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괴로움의 근원은 바깥이 아니라 자신의 끝없는 갈망 속에 있었다는 것을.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으며 깊은 깨달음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겪어온 괴로움, 끝없이 채워지지 않는 갈망, 그 모든 것이 결국 욕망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간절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욕망에서 벗어나는 길은 무엇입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끝없는 갈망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제자의 물음에 잠시 침묵하셨습니다. 고요 속에서 바람이 스쳤고 제자의 가슴 속에도 잔잔한 파문이 일렁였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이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 제자야, 내면의 평화는 남과의 비교에서 오지 않는다. 제자는 순간 숨을 멈춘 듯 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마치 깊은 연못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그의 마음속으로 조용히 가라앉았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살아간다. 남보다 더 잘나야 한다고, 더 가져야 한다고, 더 높은 곳에 올라야 한다고 믿는다. 하지만 그 비교 속에서 우리는 만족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끝없는 부족함을 느끼며 욕망을 키울 뿐이다. 제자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동안 그는 항상 남과 비교하며 살아왔습니다. 남들보다 뒤처질까 불안했고 더 많이 가져야 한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채찍질했습니다. 그런데 그 끝에는 평화가 없었습니다. 오직 불안과 괴로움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평온은 남과의 경쟁 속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평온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그대가 스스로를 사랑할 때 더 이상 다른 이와 비교할 필요가 없어진다. 내가 부족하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게 된다. 부처님의 말씀에 제자의 눈이 서서히 뜨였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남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싸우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스스로를 몰아붙이며 만족하지 못하며 더 나은 자신이 되어야 한다는 강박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평화는 그 싸움을 멈추는 순간 찾아온다는 것을 제자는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을 감자 마음속 어딘가에서 잔잔한 고요가 퍼져나갔습니다. 비로소 그는 깨달았습니다. 비교를 멈출 때 욕망도 사라진다는 것을, 자신을 받아들일 때 평화가 찾아온다는 것을.